뭐 아시는 것처럼 오늘 저희들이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 이곳이 민통선을 들어와서 말이죠. 지척에 이제 휴전선이 있죠. 뒤에 이제 확성기가 보입니다만은 금강산 관광의 그 길목이었단 말이죠. 아까 저 박왕자 씨 사건 이후에 관광이 이제 중단이 되고 있는데 고성 지역의 피해가 3천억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 좀 어떻게 정부 차원에서 보상할 방법이 없겠느냐 그런 얘기도 있었고, 아니면 뭐 특별 지원책 같은 걸 좀 펼 수는 없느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말이죠. 어떻게 느끼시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피해 보상 문제가 사실 다뤄진 것은 북한에 직접 투자를 해서 발생한 피해에 사실 국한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고성 같은 경우는 그 진출의 길목으로서의 여기에서 받는 어떤 경제적인 효과 이런 게 굉장히 컸죠.
네.
그런데 이제 아직 좀 그런 부분들까지는 사실 좀 이제 고민을 못 했고요.
네.
이후에 사실 이런 문제는 좀 하루속히 교류협력 사업이 재개돼서 우리 이쪽에 강원도 특히 접경 지역 이런 데 고성 지역들의 경제가 다시 활성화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게 가장 좀 필요하지 않겠어요?
네. 네. 유 원장님, 투자를 했단 말이죠. 이 지역 분들이.
예, 예. 맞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그냥 다 수습이 돼 버린 상태니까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죠.
예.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아마 개성공단 피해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한번 의원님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1991년에 남북교류협력기금을 만드는 실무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금에 대해서는 저도 좀 연고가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그게 아마 통일을 그때도 굉장히 필요하다 하면서도 통일을 먼 미래의 사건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근 20여 년 동안 정부가 그 기금을 확충하는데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고요.
네.
다른 데 더 급한 수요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 측면에서는 그 기금을 지금이라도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뭐 다른 분야 재정 수요가 크지만은 좀 더 <clears throat> 큰 폭으로 늘리려는 노력을 정부가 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그 돈이 있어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완충을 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고성 관련돼서 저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여기가 서 있는 게 아까 사회자 말씀하신 대로 바로 그 금강산 관광의 길목에 지금 저희가 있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2009년에 그 관광이 중단되면서 근 10년 동안에 이 지역이 받은 피해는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방문객이 거의 반토막이 났고 1,700개가 넘는 납품 업체들이 다 도산을 했습니다. 또 280개가 넘는 숙박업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독거노인이 많고 한부조 결손가정 많고 아마 고성 지역의 어떤 피폐함은 이루 말을 할 수가 있고 뭐 굳이 말하면은 연 손실액이 3천억이 넘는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옛날에 정부에서 일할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지역이 생기지 않습니까? 재해가 났을 때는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을 하고, 또 2009년도에 평택 <clears throat> 쌍용차 그 파업 때는 그 평택을 갖다 그 특별 고용 촉진지구로 지정하는 일을 한 기억이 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최근에는 그 지방 도시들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네.
군산이라든지 울산, 통영 등 하면서 정부가 이번에 추경하면서 이들 지역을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고성이 뭐가 다릅니까?
아, 그렇죠.
그죠? 아무런 그 죄 없이 잘못한 거 없이 장기적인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경우에 외적인 이유로 어느 지역이 남북 교류와 관련돼서 장기적이고 지속적이고 심각한 피해가 있을 때는 특별히 그 지역으로 지정을 해가지고 지원하는 제도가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차제에 우리 위원님께서 법을 개정할 때 이 내용을 좀 포함해가지고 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물론 이 지역이 빨리 활성화되는 것이 우선이지만은 이왕에 벌린 피해에 대해서는 똑같은 개념으로 또 국민 아닙니까, 그죠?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접경지대 그 국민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개정할 때 이 부분을 갖다 좀 검토해 주시면 어떨까. 이 자리에서 제가 의원님께 건의를 좀 올리겠습니다.
네.
이제 그 부분도 한번 포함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지 한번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강원도뿐만 아니라 뭐 경기도도 그렇고요.
무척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디든 마찬가지입니다. 예.
접경 지역에 살고 계신 주민들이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뭐 개발 행위가 제한된다거나 뭐 그렇게 해서 뭐 재산상의 피해 뭐 이런 걸 입는 게 사실상 좀 있죠.
그렇죠. 예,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서 네, 뭐 아까 그 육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자동차나 조선이 뭐 고용 위기 뭐 이렇게 되고 뭐 특별 재난 이렇게 해서 중앙정부가 지원을 하는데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예. 정부가 적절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편으로는 굉장히 우리 지역을 생각할 때는 아쉬움도 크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뭐 의원님 돌아가시면 아마 잘 될 거라고 <laughs> 그렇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우선 아무튼 뭐 가장 좋은 것은 교류 협력이 정말 활성화돼서 이 접경 지역이 그동안의 분단이나 어떤 이 안보 문제로 당하는 희생 이런 게 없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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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뭐 저 남북 화해 분위기가 뭐 올라오고 그러니까 접경 지역에 뭐 땅값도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laughs> 네, 농담입니다.
예. <laughs> 예.
개정안을 지금 이제 발의만 하셨을 뿐인데 아직 국회를 통과한 건 아니죠.
예.
그런데 뭐 아시는 것처럼 국회라는 상황이 뭐 어디로 갈지 잘 우리가 잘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말이죠.
네.
통과 전망은 뭐 어떻게 보시는지요?
우선 지금 이 법안은 지금 이제 해당 상임위인 외교통일위원회에 상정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아직 이제 심사를 못 들어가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지금 20대 국회 후반기 원구성이 되고 있지 못합니다.
네,
국회의장도 지금 40일 넘게 지금 공석 상태로 가고 있는데 회의를 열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그게 가장 안타깝고요. 반면에 지금 현재 최근에 지금 남북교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급진전되고 있지요. 국회가 전혀 지금 이것을 지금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데 하루속히 국회도 원구성하고 그다음에 이 상임위가 열려서 이 문제들에 대한 이 지금 그 민생 법안도 지금 급한 게 굉장히 많고요. 이런 남북관계에 지금 관련돼 있는 법안도 지금 현재 산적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법들이 좀 신속히 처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뭐 여야 간사가 만나서 얘기하고 또 뭐 법안 심사 소위 넘기고 뭐 또 상임위 통과하고 뭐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선 이제 법안 심사 소위에서 사실 실질적인 심사가 거기에서 이루어집니다.
네. 네.